다음 글.
이시각
이시각 톰 크루즈 근황점 JPG.
박다해.
박다해. 992 0 33 6 4147. 2023년 6월 28일 20시 7분.
이전글.
이전글.
여성 알렉산더
여성 알렉산더 아놀드. 여자가 샹년이네 3 7100.
7100. 추천 반대.
추천 반대 이동 답글. 2023년 6월 28일 18시 17분.
답글 베스트.
답글 베스트 2.
피카부초.
피카부초.
이거 몇 년 된
이거 몇 년 된 이야기고 제 중국 가면 벌금 500억 정도 내야 하는 일이 있어서 저 남자랑 애들이랑 미국에서 사는 걸로 암. 근데 연초에 아동학대로 남자가 고발함. 15 450영.
450 추천 반대.
추천 반대 이동 답글. 2023년 6월 28일 19시 56분.
심술꾼.
심술꾼. 정상을 고발했다는 거겠지. 쓰레기 같은 게 벌금 500 내기 싫다고 애들이랑 살면서 아동학대까지 했나 보네.
2500.
2500.
추천 반대.
추천 반대. 2023년 6월 28일 20시 41분 4초.
피카부초.
피카부초.
이 사건은
이 사건은 여자 쪽이 압도적으로 유명해서 주어 없이 썼더니 헷갈리나 보네. 정상 말하는 거임. 옛날부터 지 전남친이랑 썸 있던 여배우한테 악플로 개쌍욕하고 패드립치고 다니다가 들키고 그랬었음. 얼굴은 존예인데 하는 짓은 샹년이라 중국에서도 유명함.
2530.
2530.
추천 반대.
추천 반대. 2023년 6월 28일 19시 41분 51초.
답글 베스트.
답글 베스트 3.
카고머엘.
카고머엘.
대리모도
대리모도 여자가 먼저 꺼낸 말일 것 같다.
2.
2.
870.
871.
추천 반대.
추천 반대 이동 답글. 2023년 6월 28일 19시 55분.
피카부초.
피카부초.
출산하면
출산하면 몸에 망가질 것 같아서 그랬다고 했음.
1280.
1280.
추천 반대.
추천 반대. 2023년 6월 28일 19시 58분 38초.
답글마당.
답글마당 41.
가래.
가래.
샹년이네.
샹년이네.
100.
100.
추천 반대.
추천 반대 신고 답글. 2023년 6월 28일 18시 11분 35초.
알렉산더 여자가 7100.
알렉산더 아놀드. 여자가 샹년이네. 7100.
추천 반대.
추천 반대 신고 답글. 2023년 6월 28일 18시 17분 56초.
고영욱 짱개년.
고영욱 의도란 발지. 짱개년.
310.
310.
추천 반대.
추천 반대 신고. 2023년 6월 28일 19시 56분 12초.
나무님 마을.
나무님 마을 7대 이장님.
그나마 나은 150.
그나마 나은 짱개놈. 150.
추천 반대.
추천 반대 신고. 2023년 6월 28일 20시 57분 9초.
잘 빠는
잘 빠는 통돌이.
3년이니까
3년이니깐지 몸뚱아리 멀쩡한데 대리모로 아이가 졌겠지?
02. 추천 반대 신고. 2023년 6월 29일 10시 58분 14초. 혼코노. 애들이 불쌍하다. 440. 추천 반대 신고 답글. 2023년 6월 28일 18시 27분 8초. 소녀왕국 표류기. 정상으로 돌아갔으면 30. 추천 반대 신고 답글. 2023년 6월 28일 19시 40분 20초. 게시물이 2시간 만에 웃긴 자료 게시판으로 이동되었습니다. 작성 2023년 6월 28일 18시 8분 35초 이동. 2023년 6월 28일 19시 45분 31초. 저시스트 코스모스야스. 멋장이. 대리시에 끌고 가자. 10. 추천 반대 신고 답글. 2023년 6월 28일 19시 45분 44초. 코스모스야스. 어시. 20. 추천 반대 신고 답글. 2023년 6월 28일 19시 45분 57초. 귀여워라 나루코양. 보통 자기가 낳은 자식이라는 생각이 들면 모성애가 강하다는데 대리모여서 모성애도 없나봐. 500. 추천 반대 신고 답글. 2023년 6월 28일 19시 48분 54초. 질풍노도. 남자가 중국인 여자가 짱깨. 600. 추천 반대 신고 답글. 2023년 6월 28일 19시 54분 49초. 카고모엘. 대리모도 여자가 먼저 꺼낸 말일 것 같다. 871. 추천 반대 신고 답글. 2023년 6월 28일 19시 55분 22초. 피카부초. 출산하면 몸에 망가질 것 같아서 그랬다고 했음. 1280. 추천 반대 신고. 2023년 6월 28일 19시 58분 38초. 삭제. 삭제된 답글입니다. 귀없는 짝귀 공룡. 인성은 제대로 망가져 있네. 21. 추천 반대 신고. 2023년 6월 29일 17시 7분 40초. 피카부초. 이거 몇 년 된 이야기고 제 중국 가면 벌금 500억 정도 내야 하는 일이 있어서 저 남자랑 애들이랑 미국에서 사는 걸로 아무. 근데 연초에 아동학대로 남자가 고발함. 4500. 추천 반대 신고 답글. 2023년 6월 28일 19시 56분 27초. 모솔도 결혼 가능. 남자가 누굴 고발해? 335. 추천 반대 신고. 2023년 6월 28일 20시 11분 44초. 심술꾼. 정상을 고발했다는 거겠지. 쓰레기 같은 게 벌금 500 내기 싫다고 애들이랑 살면서 아동학대까지 했나 보네. 2500. 추천 반대 신고. 2023년 6월 28일 20시 41분 4초. 삭제. 삭제된 답글입니다. 피카부초. 이 사건은 여자 쪽이 압도적으로 유명해서 주어 없이 썼더니 헷갈리나 보네. 정상 말하는 거임. 옛날부터 지 전남친이랑 썸 있던 여배우한테 악플로 개쌍욕하고 패드립치고 다니다가 들키고 그랬었음. 얼굴은 존예인데 하는 짓은 샹년이라 중국에서도 유명함. 2530. 추천 반대 신고. 2023년 6월 28일 19시 41분 51초. 사도의왕.
500 내기 싫은 게 500억. 310. 추천 반대 신고. 2023년 6월 29일 00 9시 21분. 복학했다. 놀랍게도 500억 그냥 일시불 상환하고 잘 살고 있다 함. 중화권 연예인은 단위가 다르네. 630. 추천 반대 신고. 2023년 6월 29일 2시 1분. 내가 그린 고란 그림. 뭐 진짜 한화 500억 돈을? 30. 추천 반대 신고. 2023년 6월 29일 4시 1분 34초. 3대 43호. 얼굴만큼만 행동했으면 행복하게 잘 살았을 텐데 암만 이뻐도 저런 성격이면 진짜. 어우. 30. 추천 반대 신고. 2023년 6월 29일 6시 1분 24초. 설어주. 542억 한 방에 납부 판빙빙도 1,500억가량 나온 거 이틀 만에 납부하더만. 212. 추천 반대 신고. 2023년 6월 29일 8시 21분 51초. 삭제. 삭제된 답글입니다. 이건 정말 없겠지? 이틀. 이틀. 400. 추천 반대 신고. 2023년 6월 29일 8시 38분. 김하이. 니은 2 이틀. 2 틀다가. 210. 추천 반대 신고. 2023년 6월 29일 9시 57분 11초. 설어주. 미안해 내가. 70. 추천 반대 신고. 2023년 6월 29일 10시 4초. 피카부초. 히트친 드라마 한 편에 300억 넘게 벌고 그랬으니깐 돈 뒤지게 많을 듯 중국쯤 되니깐 추락해도 남은 팬들 꽤 많을걸. 인성 박살나도 계속 팔아주는 팬이 있으니 저러고 사나보네. 30. 추천 반대 신고. 2023년 6월 29일 10시 3분 8초. 설어주. 니은 퇴출당해서 활동 못한 지 오래됐대. 걍 버는 수준이 우리나라랑 차원이 다른 거. 걍 벌금 내고 벌어둔 돈으로 탱자탱자 잘 살고 있다네. 10. 추천 반대 신고. 2023년 6월 29일 12시 36분 12초. 우차차차. 송중기가 태양의 후예 하나로 중국에서 500억 땡겼다고 했으니 중국에서 오래 활동한 탑스타면 500억 정도야. 140. 추천 반대 신고. 2023년 6월 29일 13시 2분 25초. 금년산. 중국은 내수시장이 남달라서 일본만 해도 인구수가 우리 두 배쯤 돼서 수입 차이 제법 난다는데 중국쯤 되면 진짜 수입 낭낭할 듯. 30. 추천 반대 신고. 2023년 6월 29일 17시 9분 5초. 퍼렁개. 무책임 말. 금 저열한 짓이 없다. 왜냐하면 대부분 무책임을 일삼는 버러지들은 타인과 사회의 책임 속에서 모든 것을 누렸기 때문이다. 본인의 이익을 챙기고 의무는 외면하는 짓거리는 삶의 자격을 의심하기에 충분한 사유가 된다고 믿는다. 550. 추천 반대 신고 답글. 2023년 6월 28일 19시 58분 25초. 게시바. 쓰레기 같은 년. 30. 추천 반대 신고 답글. 2023년 6월 29일 00 42 13. 봄날에. 저 짤 볼 때마다 이레즈미 한 거 같음. 20. 추천 반대 신고 답글. 2023년 6월 29일 3시 37분 32초. 피카부초. 그러네 옷주름이 그 이레즈미 배경 부분 같다. 00. 추천 반대 신고.
2023년 6월 29일 11시 32분 5초. 슬라이미 라임. 여자 이름이 정상인데 하는 짓은 정상적이지 못하네. 20. 추천 반대 신고 답글. 2023년 6월 29일 6시 13분 55초. 여긴 내가 맡을게 먼저가. 관상은 과학. 01. 추천 반대 신고 답글. 2023년 6월 29일 7시 42분 59초. 아카펠라치오. 자기가 배 아파 나았으면 그랬을까? 20. 추천 반대 신고 답글. 2023년 6월 29일 9시 21분 34초. 다카하시로스케. 여자 이름 잘못 표기된 듯 비정상 고. 40. 추천 반대 신고 답글. 2023년 6월 29일 13시 43초. 참치잡이. 남자는 그나마 괜찮은 사람인가 본데 어쩌다 저런 여자를 만났대. 00. 추천 반대 신고 답글. 2023년 6월 29일 15시 53분 23초. 상업병. 두 사람 일을 다 알 순 없는 거지만 여자 참 이기적이다.